우리는 국민학교 아니 초등학교 시절 실과 시간에 소주 맛의 3대 요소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안주의 맛, 두 번째는 함께 마시는 이성의 생김새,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주잔을 들었을 때 보이는 풍광. 이렇게 소주 맛의 3대 요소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소학교 졸업생 술맛 여행놈입니다. 오늘은 소주 맛의 3대 요소 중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이성의 생김새는 저 때문에 잠시 내려놓고 그 세 번째 풍광이 미치게 훌륭한 해녀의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제주도 동쪽 성산 일출봉과 바다를 바라보며 할망 해녀분들께서 잡으신 신선함을 뛰어넘은 신선함을 보여주는 해산물에 소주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바다의 영향에 따라 잡히는 해산물의 양과 종류가 정해지는데 아쉽지만 저희가 방문한 날에는 뿔소라와 아주 작은 홍해삼 한 마리만 있었습니다. 풍광이 주는 아름다움이 적정 수준을 상회하면 1번 안주의 맛이 다소 약해도 충분히 보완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역시 이번 경험을 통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안주의 맛이 아주 약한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성산일출봉 뒤편의 자리에서 술을 마시는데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 맞으며 눈은 풍경을 바라보면 술이 안 취합니다. 진정 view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8명 정도 방문해서 뿔소라 5만원어치를 주문했습니다. 뿔소라회에 아주 작은 홍해삼 한 마리 그리고 삶은 내장을 챙겨주셨습니다. 신선한 뿔소라회를 안주 삼아 이 정도 훌륭한 view를 바라보며 소주를 마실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서 만족도는 넘쳐 흘렀습니다. 제가 전복회는 비려서 잘 안 먹는데 뿔소라회는 비린맛이 거의 없고 꼬득꼬득한 식감 좋고 씹을수록 올라오는 단맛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여기 계시는 할머니분들의 연세가 지긋하셔서 회 손질 빼고는 셀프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름씩의 소주를 계속 마시다 보면 엄청나게 물리는 순간이 찾아오는데 팁을 드리자면 여기 해녀촌 맞은편 왼쪽을 보면 자금성이라는 중국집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중국 음식 주문해서 함께 먹을 수 있는 엄청나게 큰 이점이 있는데 저희는 간짜장, 고추짬뽕, 탕수육, 깐풍새우, 군만두를 주문해서 함께 먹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바람과 풍경에서 중국 음식에 마시는 술 또한 엄청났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여기 자금성 음식이 아주 맛있지는 않습니다. 간짜장이나 고추짬뽕은 괜찮은데 여기 요리 쪽 음식이 많이 약하다 보니 적당히 짜장, 짬뽕, 군만두 정도만 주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1차, 2차에서도 술을 꽤나 마시고 이곳을 3차로 왔는데 시원한 바닷바람을 계속 맞으면서 술을 마셔서인지 정말 평소보다 취하는 속도가 상당히 느려졌습니다. 다만 흐르는 시간은 평소보다 2배 빠르게 느껴졌습니다. 아쉽지만 행복한 시간은 언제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잘못했네 지금.
둘리 둘리 둘리.
원래.
드론 택시 이런 거 지금 개발하는데 영국이 제일 많이 가요, 두바이.
화장실 어디야?
뭐 안에 들어가시면 있어요.